반갑습니다. 저는 대한뷰티산업진흥원의 강유안 대표입니다. 네, 저희 대한뷰티산업진흥원은 2013년도에 서울에서 제주도로 기업 이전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천연 유기농 화장품을 하기에는 이제 세계적으로 제주도 그러면은 청정하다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관광도시이기도 하고요. 무비자라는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서 아시아 지역에서는 사실은 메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다양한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제주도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첨단과학기술단지에 입주한 거는 굉장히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마 이런 공간이 없었으면 저도 기업 이전을 쉽게 생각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제주도에서 가장 큰 국가산업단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JDC에서 요즘은 입주 기업들에 대해서 지원 정책 사업이 많습니다. 저희도 많은 혜택을 사실은 입고 있고요. 또 이제 입주해 있는 기업들의 어떤 컨소시엄이라든지 이런 구성면에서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일단은 저희는 수출을 굉장히 주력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이런 해외 마케팅 관련이라든지 바이어분들이 오셨을 때 기업에 대한 이미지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저희는 지금 여기 엘리트 빌딩에 본사가 있지만 옆에 스마트 빌딩에는 또 100평의 연구소가 천연물 연구소가 있습니다. 바이어들이 오시면은 연구소, 공장까지도 다 투어를 직접 확인을 하시게 하고 체험을 하시게 합니다. 어떤 그 첨단 단지의 이미지와 저희가 하고 있는 천연 유기농 화장품의 이미지가 굉장히 좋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이제 2012년도에 제가 제안서를 한번 냈다가 입주해서 <laughs> 실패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재수를 해서 다시 이제 사업계획서를 제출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입주가 허락이 되었습니다. 이제 몇 년 전부터는 아예 줄을 서서 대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런 점에서 아쉬운 점이 있고, 2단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제가 입주하면서부터 이미 플랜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기업들도 제 아시는 분들도 2단지에 이제 공장을 지어서 갈 준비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주 첨단과학기술단지 내에 있는 제주산학융합원 원장을 맡고 있는 이남호입니다. 첨단과기단지 내에 입주해 있는 그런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산학협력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예를 들면은 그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역할을 저희들이 수행을 하고 있고, 또 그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산업적인 어려운 기술들을 해결하는 그런 역할을 저희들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가 이제 건강하게 발전을 하려면 1차, 2차, 3차 산업이 골고루 발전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2차 산업, 2차 제조업이 발전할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그러한 개념에서 제2첨단은 반드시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2첨단의 발전에 근거를 해서 대학의 기술이 기업하고 연계될 수 있는 그런 범위가 굉장히 확대될 거잖아요. 대학에서 배출하는 또 인재가 취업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확대되고, 그러면은 기업 입장에서도 도움이 되고 대학 입장에서도 도움이 되는 그런 상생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다. 지금 제1첨단이 있지만 제2첨단을 통해서 그러한 관계가 굉장히 확대될 수 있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저희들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주시 제2첨단과학단지가 들어서는 제주시 월평동 마을 주민입니다. 3대째 월평동에 살고 있고요. 저도 제2첨단과학단지가 저희 마을에 들어선다는 얘기를 듣고 저뿐만 아니라 우리 월평 동민들은 기대 반 아니면 우려 반에 대한 그런 마음이 정서가 복합적으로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첨단과학단지가 들어서고 있는 월평동 마을 부지는 그동안에 선산들이 지금 있는 곳이기도 하고 소나 말을 키웠던 마을 공동목장이 있어가지고 지역 주민들이 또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의 장소였었는데 지역 주민들이 협업할 수 있는 그와 같은 그 어떤 공간이 상실됨에 따라서 오는 이 지역 주민들이 상심이 좀 있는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기대는 아시다시피 제주도는 관광 중심의 3차 산업 중심이 산업구조로 되어 있는데 우리 첨단과학단지 1단지, 2단지 약 60만 평의 첨단과학단지가 들어섬으로써 제주도의 산업구조의 변화를 통해 가지고 제주도의 경제 및 제주도민들의 일자리 창출, 소득 증대에 상당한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월평동 마을하고 마을회하고 JDC 담당 부서하고 상생 협약식까지 체결했습니다만은 JDC에서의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가지고 그동안의 마음의 고향이었던 그 제2첨단과학지 들어서는 입지 부분에 대해서 많이 위무가 되고 있고, 첨단 2팀에 계신 실무자들이라든지 단장님이나 심지어는 우리 이사장님까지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아직까지는 소통을 잘하고 있는데 지역 주민들이 희망 고문 내지는 그와 같은 그 어떤 상실감이 전제되지 않도록 세심 한번 검토를 하셔가지고 지역 주민과의 상생이라는 대전제에 같이 하여서 소통을 통해 가지고 지역 주민들이 이 첨단 과학단지가 개발됨에 따라 가지고 실질적으로 내 생활에 아니면 우리 마을에 아니면 제주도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가 있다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와 같은 활동들이 전제가 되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